은혜와 축복과 또 평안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또 어, 설 명절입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한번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주 안에서 복 많이 받으세요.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우리가 새해 주 안에서 복된 우리 성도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의 가정과 또 우리 학교와 또 우리의 삶의 일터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고백한 우리 사도신경의 내용은 뭐냐면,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기록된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에도 그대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 내용은요, 철저히 성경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신학적으로 표현하자면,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님의 출생은 하나님 자신의 육체적 출현, 즉 성육신에 관해서 다루고 있는 부분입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라는 고백 속에는요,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에 대한 두 가지 내용이 다 들어 있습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이 신적인 존재로서의 하나님, 즉 그리스도로서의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육신으로 태어난 후에는 철저히 인간으로 사셨다는 것을 깨닫고요, 사도신경의 첫 머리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고백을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라는 것보다 앞에 내놓은 것은 믿음이 이론보다 앞선다는 것이 당시 사도들에게 이미 각인되어 있었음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이런 믿음은 조금 위험한 생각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인간으로 사셨지만 신적인 면도 있었기 때문에 진정한 인간의 고통을 모르셨을 거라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고통당하신 그 고통도 신적인 능력으로 어렵지 않게 견뎌낼 수 있을 거라고 사람들이 추측하고 오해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과연 그러셨을까요? 아닙니다. 그분은 참된 인간이셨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고통을요, 몸소 다 받으셨습니다. 누구보다도 힘들게 그 고통당하셨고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또 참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인간의 연약함과 그 문제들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분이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을 인간적인 모습에서만 생각하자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기는 어려운 부분도 있음을 보게 돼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생각해 보면요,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어떻게 신처럼 믿고 예배하겠습니까? 그렇죠? 예수님이 그저 인간, 참된 인간이다, 뭔가 위대한 성인이로다, 성인이다라고만 생각한다면 우리가 사실 그분께 예배하고 경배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아니, 어렵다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는 이 구절을 받아들이는 것은요, 쉽지 않은 고백임을 보게 됩니다. 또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기독교를 이해하는데 어렵다고 느끼는 분들이 있는 것도 사실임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사실들을, 이런 어렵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순수하게 받아들이고 또 잘 믿는 분들도 계셔요. 저희 어머니 같은 분이 그런 경우인데요. 제가 어머니한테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돼서 처녀의 몸에서 나신 것을 믿으세요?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뭐라고 대답하시느냐? 그게 어째서? 하나님의 육신으로 오시, 하나님이 육신으로 오시면 성령으로 잉태되는 것이 당연하지 않니? 그리고 예수님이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지 않았다면 그게 오히려 이상한 거 아니야? 라고 대답을 하셨어요. 그리고 한 설 더 떠서 이렇게 덧붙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물 위를 걷는 기적을 의심하는데 생각해봐라. 예수님이 물에 빠지시는 게 이상하지 물 위에 걷는, 물 위를 걸으시는 게 왜 이상하니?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생각해보니까 그게 또 맞기도 해요. 예수님이 여러분 물 위를 못 걷고 빠졌다고 생각해보세요. 어떨까요? 그 제 생각엔 그게 또 안 맞는 것 같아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다 저희 어머니처럼 이렇게 믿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저는 적어도 우리 여기 계신 우리 국방대 교회 성도님들은 다 그렇게 믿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 믿음 위에 더욱 든든히 서 있는 줄 믿습니다.
사실 오늘날에는요, 기적이라는 것의 개념이 바뀌고 있어요. 과거의 기적의 기준은요, 인간의 이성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초자연적인 능력이 있느냐 이거였는데요, 이제는요, 그 사건이 우리의 마음에 얼마나 큰 감동을 불러일으킬 수 있느냐, 이렇게 바뀌는 것을 보게 돼요. 무슨 말입니까? 아무리 큰 기적이 있어도요, 그것이 나와 상관이 있느냐 상관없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기적을요, 그냥 단순히 뭔가 특별한 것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것이 나와 관련될 때만 그것을 더 깊게 느끼고 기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믿음이 감동을 일으키고요, 신앙이 기적을 낳는다는 너무나도 단순한 진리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믿고 나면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셨다는 것을 사실로 받아들이지 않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물 위를 걷지 못했다. 여러분, 이건 오히려 더 이상한 것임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먼저 성령이 우리의 마음의 모습 가운데 움직이셔서 우리를 우리가 감동하게 될 때 믿음이 생기고요, 또 그 성령의 체험으로 인해서 신앙의 안목이 열려야 세상의 것들을 더 제대로 볼 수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사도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이 단순히 동정녀 마리아에게서만 나셨다라고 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었다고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실 때 왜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을까라는 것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요, 자신이 창조한 인간을 아주 사랑하셔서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 사랑을 보여주고 싶었지만 말씀만으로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자신을 드러내 보이기 위해 많은 궁리를 하다가 아이디어를 내신 것이 뭘까요? 성령으로 잉태되어 처녀의 몸에서 나는 계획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이건요, 단순히 우리가 머리로 이해되어지는 그런 것이 아니라 신비롭고 쉽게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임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자신을 인간에게 보이실 때 하나님의 속성대로가 아니라 인간의 속성대로 나타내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지극히 육체적인 존재라는 것을 잘 아셨기 때문에 스스로 어떻게 하신 걸까요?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점은 아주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그만큼 인간을 사랑하셨고 인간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해하기를 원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표현 방법이 아닌 인간의 표현 방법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오셨습니다. 그런 우리를 이해하고 계시고요, 품어주기를 원하고 계셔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인간의 모습, 몸으로 오셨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결국 다시 하나님의 권능, 신적인 방법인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그 사건을 통해서 자신의 신성을 드러내셨다는 겁니다. 또 여기서 어, 의문을 갖는 분이 계셔요. 뭐냐면 남녀의 결합 없이 어떻게 처녀의 몸에서 아기가 생기고 태어날 수 있을까라고 의문을 갖는 분들이 계셔요. 근데 여러분, 이미 우리가 과학적인 사고를 하신 분들은 이미 잘 아시죠? 뭐냐면 동물 중에요, 꼭 이렇게 남녀, 암컷과 수컷이 없어도 한 개체만으로도 종족을 생산하는 경우가 있, 있습니다. 그리고 한때 우리나라와 과학계를 시끄럽게 떠들었던 이 줄기세포라는 것을 통해서 뭡니까? 인간의 장기도 만들어 복제할 수 있고요, 동물도 복제하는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래 우리가 암컷과 수컷의 교배를 통해서 생명을 만든다는 그 과학적인 지식에 뭔가 어, 그것만이 전부가 아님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인간의 생명이 그렇게 만들어지고 탄생해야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에서 말하는 동성애와 낙태, 자살에 대한, 즉 생명에 관한 진보적인 생각, 지극히 물질적이고 유물론적 입장에서 인간의 생명과 삶을 바라보는 것은요, 이건 분명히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인간의 존엄성을 파괴하는 죄악임을 우리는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계획을 가지고 만드셨습니다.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단순히 물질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은혜 안에 있는 존재라는 겁니다. 여러분, 단순히 물질적이고 유물론적인 생각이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을 상실하는 행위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고요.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타나셨다, 태어나셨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오랫동안 이와 같은 시도가 있었음에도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이 사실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아직도 예수님의 신비한 출생에 대해서 이게 이해되지 않습니까? 받아들이기 어려우십니까? 그렇다면 그 당시 마리아의 약혼자 요셉의 심정으로 한번 돌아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요셉 역시 꿈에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얘기해 주기 전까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아기가 잉태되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했을 것입니다. 요셉이 주의 사자가 나타남을 꿈으로나마 감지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자체가 성령으로 감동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요셉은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을 사실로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또 요셉과 함께 생각해 봐야 할 사람은 이 사건의 당사자인 누구예요? 마리아입니다. 어느 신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이 어린 처녀 마리아에게 하신 일은 잔인했다. 여러분, 마리아가 천사로부터 자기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서 듣고 얼마나 놀라고 황당했겠습니까? 그렇죠? 그 심정을 한번 헤아려 보십시오. 여러분이라면 전혀 남자와 관계한 일이 없는데 임신하게 된 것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마리아 역시 이 사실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천사에게 따지고 있습니다. 삼십사 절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라고 얘기해요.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한다. 만난 적이 없는데 어찌 일이 있으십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을 들은 천사도 어땠을까요? 참 괴로웠을 거예요. 이 어리고 순진한 처녀에게 무슨 말로 이 엄청난 사건에 대해서, 이 일어난 일에 대해서 이해시킬 수 있을까 고민했을 겁니다. 그래서 천사가 어떻게 합니까? 먼저 영적으로 설명을 하고 그래도 안 되니까 구체적으로 마리아의 친척 엘리사벳의 예를 들어서 설명합니다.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하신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그 엘리, 친척 엘리사벳도 불가능한 것이 가능하게 되었지 않느냐, 이게 믿지 못할 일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도 마리아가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천사가 어떻게 합니까? 삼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불가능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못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천사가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근데 이 한마디에 놀랍게도요, 마리아가 뭐라고 합니까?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그 말씀이 어떻게 한 거예요? 순종한 거예요. 그 말씀을 받아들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해할 수 없고 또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나님 내 생각과 내 이성으로 이해되어져야 되만 믿겠다고 하신 분들이 참 많아요. 저 역시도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모태신앙으로 교회에서 오래 신앙생활을 했지만 하나님에 대해서요, 이 성경에 대해서요, 그렇게 이해되어져야만 믿겠다고 말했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왜요? 하나님 다 이해되십니까? 하나님 다 이해되시나요? 성경이 다 이해되십니까? 저도 최대한 성경을 이해하려고 하고 알려고 하는데요, 이게 쉽지가 않아요. 왜요? 오히려 하나님을 그렇게 다 이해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교만한다, 교만한 모습인 것 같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생각으로 다 이해가 된다면 그 하나님을 믿어서 뭐 하겠습니까? 여러분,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내 생각과 이성을 뛰어넘는 분이셔요. 아멘? 그러니까 내 생각과 내 이성과 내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는 분이니까 우리가 어려울 때 그분께 도움을 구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분의 능력을 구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분의 역사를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마리아 역시 이 모든 일들이 황당했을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남자와 관계한 일도 없는데 아이가, 아이를 잉태했다. 그리고 그 아이가 세상을 구원할 분이시다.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그런데 천사가 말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심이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했던 그 말씀에 마리아 역시 거기에 순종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은 신비로운 일입니다. 신비롭기 때문에 우리의 이성으로 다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사도신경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고백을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는 것보다 앞에 내놓았던 것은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믿음이라는 것이 이론보다 내 이성과 생각보다 앞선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 말씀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한번 따라서 봅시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그 믿음을 통해 그것들을 다 받아들이고 그것에 순종하게 분명히 하실 줄 믿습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의 소통 방법으로 오셨지만 이해하지 못하는 우리를 위해 주님은 다시 한번 이해를 뛰어넘는 믿음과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고 그 무릎을 꿇은 마리아처럼 우리도 다시 한번 이해를 넘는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 안에 놀랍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놀랍게 일어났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놀랍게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 경험하고 누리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새해가 또다시 시작이 됐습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우리 한국 이 민족이 많이 복을 받는 것 같아요. 새해를 두 번이나 맞으니까. 여러분, 이 새해에 다시 한번 하나님 주신 그 믿음으로 다시 한번 굳건히 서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